사장님들 안녕하세요. 식품만 파는 마케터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이 얼마 남지 않은 현재 지금 이 시기에 제일 맞는 예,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. 뭘까요? 예, 맞습니다. 바로 지원 사업입니다. 이번 컨텐츠에서는 제가 이천이십사 년에 합격한 지원 사업 신청서 한 개를 보면서 합격한 노하우를 낱낱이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합격한 지원사업 신청서는 중소기업 개발 생산 판로 맞춤형 지원사업에서 제품 패키지 분야입니다. 어, 많이들 들어보셨을까요? 아마 생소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이 지원사업은 최대 삼백만 원을 예, 지원해주고 자부담은 총 비용의 사십 퍼센트였습니다. 제가 이 지원사업을 선택한 이유는 제조업에 필요한 홈페이지 제작, 패키지 제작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해주면서 관심만 있으면, 관심 일만 있으면 정말 누구나 손쉽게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지원 사업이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신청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 사업의 목적은 단순하면서도 구체적으로 적어야 합니다. 어, 저는 이 패키지가 필요한 이유로 신제품에 사용할 예정이라고 작성했습니다. 다만 더 강력하게 어필을 해야겠죠. 그러기 위해서 제가 엠에스지를 살짝 쳤는데요. 그 내용은 이겁니다. 이 지원 사업을 통해 패키지 디자인에 대한 기준을 확립하겠다. 이렇게 강력하게 어필을 했습니다. 자, 다음은 주요 내용 파트인데요. 우선 저희 원두 브랜드 콤아드에 대한 소개를 적었습니다. 어, 이 파트에서는 너무 장황하게 적을 필요 없이 심사위원들이 쉽게 볼 수 있도록 간략하면서도 가독성 있게 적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 다음, 그 바로 아래에는 주요 제품의 이미지와 설명 문구를 넣었습니다. 자, 경쟁력은 우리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차별화 포인트이잖아요. 이때 너무 많이 적을 필요 없이 두세 가지 꼭지로 작성해 주시면 좋습니다. 어, 활용 분야는 이 패키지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 작성하는 파트인데요. 저는 이렇게 적어봤습니다. 어, 새롭게 런칭할 원두를 이 패키지에 담아서 팔 것이며, 어, 바이럴 요소로 이 패키지 디자인을 전면에 내세우려고 합니다. 그 다음으로는 기대 효과인데요. 어, 이 패키지를 통해서 무엇을 얻을 것인가에 대해 적으면 됩니다. 어, 저는 신제품 출시를 통해 얻어지는 추가 수익, 그리고 지역 내 청년 추가 고용을 중점적으로 작성했습니다. 다음으로 매출 확대 예상 규모는 전후, 이 패키지를 사용하기 전, 그리고 후, 이 기준으로 간략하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신규 제작 디자인인데요. 이것은 이미 나온 기존 업체 중 제가 벤치마킹할 업체의 디자인을 찾아서 제안해 주면 됩니다. 그렇게 생성한 것이 바로 이 패키지입니다. 어때요? 네, 완전 이쁘죠? 네. 사장님들, 제가 지금까지 짚어준 내용을 보면서 크게 어려운 점 있으셨나요? 네, 없으셨을 것 같아요. 해당 사업 외에도 지원 금액이 천만 원 이하의 규모의 지원 사업은 거의 비슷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겁니다. 바로 누가 부지런하게 지원 사업이 올라오는지를 체크하는지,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. 어디 올라오는지는 제가 여기 예, 컨텐츠에 아주 자세하게 다뤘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보시는 사장님들 모두 이천이십오 년에는 정말 많은 지원 사업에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컨텐츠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어, 다음에도 유익한 컨텐츠 가지고 찾아올게요. 안녕!